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n His Time의 오현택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은혜 받을 은혜의 강장 37면에 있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축복이라고 하는 글을 읽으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미국 탈봇 신학교 학장인 마이크 윌키슨 박사가 쓴 그분의 형상대로라고 하는 책에는 솔직한 자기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도둑질하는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13살 때 사탕 한 봉지를 훔치다가 붙잡혀 그만 경찰서에 끌려갔습니다. 그 뒤로 그는 도둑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결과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들키지만 않았다면 여전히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고 싶어 했습니다. 좀 더 나이가 들자 그는 자신의 쓴 비용들에 대한 보고서를 마음대로 위조 작성했습니다. 회사 비품을 개인 용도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외적으로는 변해 있었지만 내적으로는 여전히 도둑이었습니다. 참된 내적 변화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찾아왔습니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중요시하는 가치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과 그들의 소유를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쓸 것을 공급해 주시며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결코 만족을 줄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이전처럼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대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마음이 변화되자 행동도 변화되었습니다. 더 이상 그 누구의 것도 훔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자신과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기만 하면 축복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것보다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깨달음과 발전입니다. 오늘 이 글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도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이 이런 주님께로 돌아오는 진정한 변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